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어, 한 주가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금요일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달드리면서 천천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코인 시장에 차이나 파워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네요. 중국 코인들, 뭐 네오 같은 친구들이 최근에 굉장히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제 슬슬 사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홍콩 에프에스씨, 홍콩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일 차 승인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곧 반감기도 머지 않았기 때문에 공급은 반으로 줄어들지만 수요는 미국과 홍콩을 필두로 해서 계속적으로 전통 금융과 맞물리는 그 수요의 쇼크가 코인 시장에 점점 다가와지고 있습니다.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을 만들어주겠죠. 다음 기사 봤을 때 리플은 테더 유에스디티를 찍어내고요. 서클 유에스디씨, 중국과 미국 시장이 지배하고 있는 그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 규모 현재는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는 리플사에서 미국 달러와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것이라고 얼마 전에 announcement를 했단 말이에요. 그쵸? 그 부분에 있어서 한 기관이 움직입니다. 바로 비아이에스, Bank for International Settlement, 이 금융의 우두머리 세력에 있는 비아이에스가 리플이 이런 발표를 함에 따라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보고서를 발표한다. 어떻게 이 리플, 하나의 블록체인 스타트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리플의 발표에 따라서 어떻게 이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이 움직일 수 있을까? 우리가 하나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은요, 이 비아이에스라는 곳은요, 자기 자본 비율을 선택하고 은행에 가치를 부여하는 그 기득권 끝판왕 세력이라는 거. 여기도 보이시죠? 국제결제은행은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 기득권 top of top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셔 주셔야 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비아이에스는 중앙은행들의 자기자본 비율을 조정하면서 그 밑에 산하에는 바젤 은행감독위원회와 에프에스비 금융안정위원회가 있죠. 그 각국의 중앙은행들 간의 조정을 맡는 국제협력기관이라는 거. 왜 리플의 움직임에 따라 비아이에스가 새로운 보고서를 발표했는지, 그 금융의 우두머리에 있는 세력이 리플과 함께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죠. 왜 비아이에스가 리플과 함께 swift에 공식적으로 합류하면서 국경 간 결제의 새로운 스탠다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지, 이 부분이 우리가 리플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와 비전이라고 강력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런 리플의 움직임으로써 이제 슬슬 비아이에스뿐만 아니라 연준, 그 미국 시장에서도 슬슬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상원에 제출이 되면서 점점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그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새로운 규제의 법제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부분에서 보이는 돈이 이제 슬슬 보이지 않는 돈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점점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가 강력해지면서 경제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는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서클이라든지 테더사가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 어떤 회사와 어떤 블록체인 생태계로 통합되는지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나가서 그 마크 필립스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국과 일본이 어떻게 국가 부채를 해결해 나가는지 이 친구와 연관성을 가질 확률이 현저하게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리플이 소유한 하나의 회사가 있죠. 바로 그 스위스의 디지털 custody 업체였던 메타코. 이제는 슬슬 기관을 포커스한 그 기득권 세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우선 팩트 체크 먼저 하고 가자면 작년 오월을 기점으로 이 스위스에 본사를 둔 메타코, 리플이 약 이억 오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천삼백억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지불하고서 스위스의 메타코를 인수했다. 그리고 그 스위스의 메타코는 이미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시장, 유럽권, 싱가포르, 일본을 모두 아우르는 금권 세력들과 함께 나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하나의 그룹과 메타코가 손을 잡았습니다. 비씨비 그룹이고요. 메타코의 custody 플랫폼을 독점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거. 이 비씨비 그룹을 파헤치기 전에 왜 자꾸 그 기관, 기득권 세력들은 디지털 자산 운영 관리권을 리플이 인수한 메타코의 플랫폼으로 하나 둘씩 이전시키고 있는지, 그 결과 디지털 생태계에 어떤 망으로 통합 솔루션이 구축될지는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확신을 가지고 있겠죠. 그 비씨비 그룹 같은 경우는 디지털 자산 경제를 위해서 이 소매 투자자를 위한 것이 아닌 기관 투자자를 위해서 이제 슬슬 비즈니스 계좌 그리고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는 선도적인 글로벌 제공 업체라고 나오고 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비씨비 그룹이 메타코에서 새로운 디지털 자산 운영에 대한 그런 관리와 거버넌스를 통합시켰다. 즉 다시 말해 리플과 함께 그들의 자금줄 그리고 그들의 암호화폐를 보관할 수 있는 플랫폼을 연결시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대규모 암호화폐 구매 그리고 판매할 수 있는 부분에 기관의 채택이 끝난 그 암호화폐들이 또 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나열이 되겠죠. 비씨비 그룹 같은 경우는 영국을 기반으로 한 최고의 암호화폐 전용 서비스 제공업체로서 유럽에서 가장 역사적인 거래소죠. 비트스탬프, 리플사가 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코인베이스, 미국의 일 등 거래소죠. 더 나아가 갤럭시 디지털, 제미니, 후오비, 크라켄까지 그들과 굉장히 연관돼 있는 그런 거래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네요. 그 부분에 있어서 왜 자꾸 빗소, 코인베이스, 더 나아가서 크라켄까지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그 거래소들과 겹치게 되는지 우리는 그 세력들의 자금과 의도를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비씨비 그룹의 경영진을 봤을 때도 역시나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유착관계를 가지고 있는 영국의 대형 금권 바클레이스를 시작으로 크레딧 스위스, 도이차방크, 인베스텍, 더 나아가서 로이스 뱅킹 그룹 뿐만 아니라 놀턴 로스 풀브라이트 그리고 에프아이에스까지 그 기득권 회사에서 근무했던 이력을 가진 사람들이 비씨비 그룹의 경영진을 결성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회원사, 회원그룹에는 어떤 회사가 들어가 있을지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당연히 리플이 들어가 있는지겠죠. 회원에 들어갔을 때 리플이 보여지고 있고요. 탄소 중립적인 그 환경 친화적인 블록체인 기술과 친환경 디지털 자산인 이 엑스알피를 활용하는 동시에 포용적이고 확장 가능한 금융 시스템에 대해 접근성을 높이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제적 국경이 없는 세상을 위한 암호화폐 솔루션을 구축하려는 우리의 사명을 수행하는 방법이다. 즉 다시 말해 전 세계 수조 달러를 책임지고 있는 swift 망 안에 리플 네트워크가 탑재가 되면서 엑스알피가 활용되며 국경 간 결제, 비투비 결제에서 없어져 버리는 그 유틸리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미 비씨비 그룹에서도 엑스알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송 때문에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이런 기관들이 지금 현재 메타코를 필두로 해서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있고 어떤 회원사 그리고 그 리플 안에 엑스알피를 뭐라고 인용하고 있는지 한 번 더 나가서 골드만삭스의 전 회장이었던 게리 콘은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하나의 공용 암호화폐, 그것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환경 친화적이고 누구에게나 익숙한 하나의 암호화폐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어떤 암호화폐가 채택이 되고 세계 준비 통화의 가능성까지 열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이 친구가 왜 끝판왕인지에 대해서 천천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하나의 데모 결제를 진행하고 있죠. 뱅크 엑스알피라고 하면서 Runs on Ripple, 리플 생태계 안에서 지금 가치가 이동되고 있습니다. 그 수혜자가 굉장히 빠르게 수수료가 저렴하게 효율적으로 돈을 받았다라는 거. 어, 정말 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리플을 사용하는 날이 올까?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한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한다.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 버핏은 이미 누뱅크를 통해 리플렛에 직간접적으로 투자가 유치됐었다고도 말씀을 드렸죠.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과거부터 리플 네트워크에 합류했던 이력, 이 부분은 팩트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아, 오랜만에 너무 흥분을 했네. 천천히 좀 갈게요. 얼마 전에 연준에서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한 번에 약간의 조정이 왔지만 고래들은 그때를 틈타서 저점 매수했다라는 거. 그들은 이런 지표들을 핸들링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을 왔다 갔다 움켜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면서 계속적으로 디씨에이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연준에서는 칠월에서 구월 정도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 하지만 앞으로도 서비스 물가라든지 주거비 등등의 굉장히 다양한 그런 지표들로 또 시장을 흔들어 대겠지만 금리 인하 시점은 점점 뒤로 밀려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 금리 인하가 없어도 미국 증시가 계속적으로 랠리가 가능하다. 즉 코인 시장 또한 포모의 시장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 인하 없어도 포모의 시장을 만든다? 누가 만드는 걸까요? 그 기관들, 세력들이 끌어올릴 것입니다. 그 부분 일환으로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연준은 적당한 이유 없이 혹은 이유를 만들어서 금리를 인하할 수는 있겠지만 그 암호화폐 시장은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올해 연말 미국의 대통령 선거와 맞물리는 반감기 슈퍼 사이클에 우리는 포커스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초반에 언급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되면서 점점 더 코인 시장에 대한 붐이 크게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대하시고 명심하셨으면 좋겠네요. 한 분석가는 엑스알피의 타임라인은 일 달러, 십 달러, 백 달러, 그리고 오백 달러까지 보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전문가가 말한 것처럼 현재 이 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엑스알피를 구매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정말 우리는 운이 좋은 시기에 살고 있다. 나중에 리플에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은 구매하지 않은 것에 대해 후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세계 곳곳에서 슬슬 xrp 레저에 대한 광고가 이곳저곳에서 나오고 있죠. 요즘에는 뭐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축구에서도 슬슬 리플에 대한 광고가 계속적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전 세계 블록체인망을 하나로 통합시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사를 한번 볼까요? 포브스에 따르면 리플의 씨이오는 엑스알피가 육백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일론 머스크와의 협력을 확인했다? 누가 들으면 에이 이거 찌라시잖아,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트위터 X와 리플의 xrp 로고가 살짝 좀 닮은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이것도 좀 음모론으로 보이실까요? 그럼 이건 어떠세요? 지금 현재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파파로서 도지코인의 결제를 트위터 안에 탑재시키려고 하고 있죠. 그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도지코인 하나로만 커뮤니티 토큰을 쓸까요? 이더리움도 써야 될 거고요. 엑스알피도 써야 될 거고요. 그 하나의 망은 이 리플의 유동성 허브, 즉 디지털 자산을 하나로 원활하게 통합해야 되는 그 유동성 망 하나의 네트워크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미 호주와 브라질의 승인을 받아서 확장하고 있는 이 리플의 유동성 허브가 작동될 수밖에 없는 시기가 반드시 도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유동성 창구 역할로서 마켓을 형성하고요. 교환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오티씨 데스크 장외거래에서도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세상이 온다라는 거. 도지코인으로만 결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바이누, 비트, 라이트, 이더리움, bitcoin 캐시, 기관이 채택한 굉장히 다양한 코인들로 결제할 수 있는 세상이 올 것인데 그 망은 어떤 망이 될지 미래에는 당연히 트위터에서도 리플사의 이 liquidity hub, 유동성 허브 플랫폼이 채택되면서 다양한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시대가 머지않아 펼쳐질 것이니까요. 모두 평일 잘 마무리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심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